얘들아 안녕, 뽀식이형이야. 오늘은 차려진 음식이 음식인 만큼 좀 진지하게 먹방을 하려고 하는데 내 지금 얼굴이 빨개요. 우리 PD 얘네들이 마이크를 설치를 안 해갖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예. 얼굴 좀 빨간 점 이해해 주십시오. 자, 오늘은 송도 신도시에 위치한 을이라는 나고야식 장어덮밥집에 왔는데, 자, 오늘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오늘은 음식을 대표님께서 다 협찬을 해주신 점, 그것까지는 이해를 좀 해주길 바란다. 이렇게 멋있는 음식을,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신 관계자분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여기 을이라는 곳은 대표님께서 직접 수산업을 하시기 때문에 장어덮밥도 살아있는 장어를 바로 잡아서 덮밥을 하는 거고, 참치 빼고 모든 생선은 바로 갓 잡아서 바로 손님 상에 나가는 그런 아주 신선한 곳이기 때문에 믿어도 된다는 점. 지금까지 찍었는데 다시 찍어야 되니 이해를 해주기 바란다. 술이 좀 취했어요. 네. 자, 농담이고. 자, 오늘 먹을 술은 카오리 하나 야구. 하나 야구 하는데 굉장히 목넘김이 부드럽고 쓰지가 않아. 자, 술 한 잔 따르고, 자, 깜빡. 자, 돔. 숙성된 돔이야. 자, 간장에만 살짝 찍어서. 이렇게 찰질 수가 있니? 숙성한 회랑 활어회랑의 차이점. 활어회는 갓 잡았기 때문에 굉장히 탱글탱글하지만 숙성회는 숙성을 쭉 시켰기 때문에 살이 굉장히 부드러워. 풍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자, 이번엔 초장에 찍어서 한 잔 더. 자, 이번엔 참치 뱃살 와사비를 간장만 살짝. 말해 뭐하니. 자, 이번엔 참치 뱃살을 김에 싸서 와사비 묻혀서 대표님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은 뽀식이만의 팁이 하나 있어. 나는 참치회를 어떻게 먹냐면 참치회를 딱 집고 아무것도 안 싸고 이 소금에다가 살짝. 자, 이번에는 숙성된 광어. 자, 건발. 이번에는 엔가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 중에 하나지. <laughs> 아, 입에서 싹싹. 이거 진짜 알지? 곱살. 소금만 살짝. 짜증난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이거 참치 턱살. 자, 묵은지 올려서. 아, 진짜 맛있다. 자, 이거는 깍두기로 자른 참치. 아니, 야, 나 촬영 못하겠어. 나 뭐 먹을 때마다 저렇게 쳐다보고 나 부담가 촬영하겠냐고. 이거 진짜 맛있는 거거든? 알아? 맛있는 거? 기름장, 이건 기름장에만 찍어서 소금 살짝. 자, 이제 회는 어느 정도 먹었으니까 이 카이센동, 쉽게 얘기하면 밥을 떠서 이렇게 회를 올려서 셀프 초밥이라고 보면 되지. 자, 한번 해볼게. 오.
와, 맛있어. 근데 그거 알아? 딱새우 못하는 집 가면 비린내 엄청 나는 거 알지? 냄새 1도 없어. 자, 이번엔 연어. 연어. 자, 카이센동도 먹어봤으니까 이번엔 장어 덮밥. 와, 나 장어 진짜 좋아하거든. 이거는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4분의 1로 이렇게 커팅을 하고 장어 두께 봐. 너무 맛있다. 민물 장어에 흙내도 없고. 내가 진짜 장어를 잘 알거든. 왜냐면 우리 처갓집 고창이야. 그래서 장어를 기가 막히게 안단 말이야 내가. 자, 두 번째는 녹차물을 따르고 밥을 살짝 들어서 녹차밥을 만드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자, 오늘은 이렇게 을이라는 곳에서 맛있게 먹어봤는데, 이거 그냥 맛 표현을 못하겠다. 감산타밖에 없어. 그냥 무조건 와보세요. 근데 여러분, 가격은 조금 있습니다. 모든 걸 활어로 쓰기 때문에 저는 그 가격이 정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비싸지가 않은 거예요, 활어로 쓰면. 장어 같은 경우에는 흙내 전혀 없고, 회 같은 경우는 비린내 전혀 없고, 뭐 감탄사밖에 안 나오는 곳이니까 여기 을 송도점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끝! 대표님 감사합니다.